안녕하세요. Cha Yong입니다. 오늘은 HP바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예제 프로젝트를 통해 어떻게 구현이 되었는지부터 살펴볼까요? 테스트 플레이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현재 이런 상태군요. 공격을 당하면 HP가 계속 줄죠? 다시 한번 볼까요? 잘 작동하는 것 같네요. 이제 이것을 어떻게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략히 얘기 드리자면 레이아웃 관리자에서 슬라이더를 사용해 HP바를 만들고 클라이언트 스크립트에서 현재 HP와 슬라이더를 연동해 주었습니다. 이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레이아웃 관리자에서 HP바를 어떻게 만들었는지부터 살펴볼게요. 먼저 UI바라는 페이지 내에 총 3개의 컨트롤이 있습니다. 사실 HP바만 있어도 HP바는 완성이 되지만 기본적으로 슬라이더가 터치로 수동 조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터치를 막아주기 위해 별도의 커버라는 패널을 만들어 이 위에 덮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를 하나의 그룹처럼 움직이기 위해서 백그라운드 바라는 패널을 만들었습니다. 백그라운드 바와 커버는 그냥 패널을 만들어 넣은 것이어서 별도의 설명은 하지 않을게요. 슬라이더 내의 속성값을 조절하는 부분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는 이런 식으로 HP바 슬라이더를 만들었습니다. 먼저 상단에 보시면 슬라이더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생성해 주시고 쭉 내려 보시면 handle active 요거를 false로 바꿔 주어서 위쪽에 하얀색으로 떴던 그 부분을 안 보이게 바꿔줄게요. 그리고 fill image를 HP bar 내부 빨간색인데 저는 그냥 이걸로 할게요. 이렇게 해서 설정해주면 끝입니다. 여기서 value 값을 조절해 보시면 마치 HP bar처럼 작동을 하는데요. 0일 경우에는 비움 상태로 되고 1일 경우에는 꽉 채움 상태가 됩니다. 여기에 실제 HP 값을 연동하면 끝납니다. 그럼 HP 값을 연동하기 위해서 클라이언트 스크립트를 열어볼게요. 주석을 상세히 달아 놓아서 예제 파일을 천천히 살펴보시면 금방 이해되실 거예요. 설명드리자면 이렇습니다. 먼저 캐릭터가 게임에 접속하면 이 클라이언트 스크립트가 실행이 되겠죠. 그러면 기본 HPbar UI를 안 보임 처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레이아웃 중에 UI bar 페이지를 load하여 UI bar라는 변수에 미리 caching 작업, 즉 대입을 해줍니다. setUIBar라는 함수를 정의해서 client run later를 사용해 접속 1초 후에 setUIBar를 실행하도록 해줍니다. 이 setUIBar 내에서는 이와 같이 작업이 되는데요. 먼저 UI바에서 getControl 이 함수를 이용해 HPbar slider를 찾아 value 값을 넣어 줄 건데요. 여기에 value 값은 0에서 1 사이 값만 들어가니까 전체 HP에 대한 현재 HP 비율, 즉 현재 HP를 전체 HP로 나눈 그 값을 value 값에 대입해 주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client run later 함수를 이용해 0.2초 후에 자기 자신 함수인 setUIbar 함수를 재실행하도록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0.2초마다 이 코드가 반복 실행되게 됩니다. 예제 프로젝트 링크를 달아 놓을 거니까요. 다운받아서 한번 천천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Cha Yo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